대한민국 산업을 일군 힘의 터전. 석탄의 불빛이 사그라든 뒤 긴 침체의 터널을 지나 이제 희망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정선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정선은 새로운 희망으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KTX 경강선 강원 남부연계 평창 정선선 연결은 서울과 정선을 1시간 20분대로 이어줍니다. 5차 국가철도망 평창 정선선 단선전철 사업으로 수도권과 강원 남부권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강원 남부권의 관계 인구 증가와 관광을 활성화시키며 신성장 동력 창출로 인구 소멸에 대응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정선의 길이 열리면 정선의 미래가 바뀝니다.
제가 가진 아주 당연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강원 남부의 새로운 희망, KTX 평창 정선선 계획 반영은 우리 모두의 간절한 바람입니다.